박스. 자, 또 쳐야지, 뭐야. One, two, three. One, one, two, three 가라. One, two, three. 그때 카운트 줘야지, 그때, 그때. 한 더 따라가야지. 그래, 한 개 치면 안 맞는 끝이 아니야, 님이. 카운트 찍어, 카운트 찍어. 그렇지, 카운트 찍어. 또, 카운트. 헤어지지 마. 편안하게 치는 거 편안하게. 근데 가다가 안 올리잖아. 위아래. 또 되지. 없어. 참 안 했다. 같이 받아치는 거야. 그래, 같이 받아쳐. 그래. 그래, 그때 같이 받아치는 거다. 또 받아쳐. 같이 받아쳐, 그래. 그래, 바로 손 못 내잖아. 어, 누나하고 손 못 내잖아. 대주면 안 된다. 갔을 때 니가 같이 받아친 거야. 같이 또. 같이 받아쳐, 또. 또 받아쳐. 쉬고.
그래, 좋다. 아니, 누나 막 쉽게 못 들어오잖아.
우야는 왜 주먹이 안 나오니?
뭐? 빼지 마, 바로 들어가, 바로 들어가, 또. 치고 빠지고 해봐. 우야, 권빈아, 우야, 치고 빠지고 해봐. 누나. 치고 빠지고, 치고 빠지고 해봐. 빠지고. 쉬고. 버스 날아가고 있어.
자, 마지막 라운드다. 여기서 승패 난다.
그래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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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손 안 내줘. 와, 그치. 야!
우야, 주먹 많이 내야 돼. 지금 누나 지금
그래, 치고 빠져. 툭툭 치고, 툭툭 치고 빠져. 누나. 아, 잘도 못 잡는다, 지금. 못 잡는다. 좀 더 받아가야지.
누나 발이 빠르잖아. 주먹 많이 내야 돼, 우야.
툭툭 치고 빠져, 치고.
그, 맞겠어, 그 주먹에.
왼손 툭툭 앞서 줘야, 앞서, 그렇지. 앞서 주고, 앞서, 툭툭. 또 던져, 앞서. 손 못 내고 이제 또. 또, 백스텝 빠져, 백스텝 빠지고 바로 또, 또 바로 들어가야지, 또 바로 들어가야지.
어, 바로 또 가야지.
다시, 백스텝, 다시, 치고, 또, 다시 들어가, 다시 들어가봐.
어, 좋아.
다시 또 들어가봐, 또 들어가봐. 자, 또 들어가서. 자, 들어가봐.
나우야, 나우야, 뭐하노?
그냥 또 들어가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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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고, 주고.
나우야, 가드 내려올래? 나우야.
빨리 해.
나우야, 지쳤나?
너 그냥 나와, 씨.
나우야, 나, <laughs> 나오라.
그냥 나와.
휘테커 들어가라. 휘테커 들어가라. 나우야, 지쳤다.
다시 백스텝 빠져. 백스텝 빠지고 다시 들어가. 다시 또, 다시 또 툭툭 치고, 치고 빠져, 툭툭 치고. 다시 또, 또 치고 빠져, 또, 또, 또 들어가고. 다시 또, 또 들어가고. 자, 먼저 해, 먼저 해.
오, 오, 좋다. 나우야, 좋다. 바디 노래다. 나우야.
툭툭 치고 빠져, 툭툭 치고.
나우야, 가드.
자, 또, 또. 또 다시 해. 다시 해.
어, 나우야, 빠르다.
다시 툭툭 치고 가면 원투 빵, 원투 빵, 원투 빵. 민아 원투 빵. 원투. 그래, 또. 또 치고 빠져 들어가야지. 바로 들어가. 또 빠지고 바로, 바로 들어가. 자, 툭, 툭 주고. 또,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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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먼저 들어가. 먼저 원투, 원투. 백스텝 빠져, 다시 백스텝, 백스텝. 한 번 더 빠져봐. 한 번 더 빠져 들어가. 그렇지, 또. 또.
나우야, 원투를 잡자. 원투를 잡자.
그렇지, 좋다.
어, 좋다. 어, 나우야, 좋다. 어, 나우야, 좋다.
처음부터 그랬어야지.
오, 나우야, 좋다. 우야, 우야, 좋다. 휘테커, 휘테커 많어. 나우야, 십 초 남았다. 빨리 들어가라. 십 초, 십 초. 좋아, 좋아. 십 초.
또.
그, 됐어.
인사하고, 인사하고.
인사하고.
인사 좀 해라.
야, 글러브 터치, 비나, 매너야. 글러브 터치.
인사하고, 안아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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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아줘.
매너야, 스포츠에.
니 오늘 이겼다고 생각하나 졌다고 생각하나? 어? 졌다고? 내려와, 졌으면.